아, 이거 많이 좋아하는구나. 여보세요?
What if I show you and make it all new? Green, yellow, red, blue. Whatever seems good to you. 다르게 하루 빌려온 별들 널 보내 모두. But baby,
Stop! 자, 저도 계속 보고 싶습니다. 일단 볼 거예요. 문제는 드려야죠. 자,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영상 속 B씨가 화분을 들어 아래에 있는 무언가를 지금 확인 중인데요. 이때 저 화분은 왼쪽에서 몇 번째 화분일까요?
에?
자, 왼쪽에서 몇 번째 화분을 집어든 걸까요? 자, 1번 세 번째, 2번 네 번째, 3번 다섯 번째, 4번 여섯 번째.
거기 없었잖아요.
<laughs> 그치, 저거 안 보인단 말이야.
네. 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맞는데?
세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지금 세 번째, 3번, 3번이라는 거잖아요.
1번 손 들어보세요.
잠시만, 1번 손, 2번 손, 3번 손, 4번 손.
별로 없네. 4. 안 드신 분은 뭐죠?
아리까리하다는 거죠. 네, 1번이랑 3번이랑 좀 갈리는데,
야, 이건 좀 난이도가 좀 어렵나요?
근데 1번이 몇 번째예요?
1번이 세 번째, 2번이 네 번째.
아, 그러면은 1번이 좀 더 많았었던 것 같으니까 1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틀리면은
틀리면 한 잔 드셔야 돼요.
오케이.
자, 정답은요, 바로 2번입니다.
2번이 제일 없었어.
2번 아예 없었어요, 지금.
그래, 현장에 없었는데 아는 척을
예. 네. 아는 척을 너무나 했어. 나도 깜빡 속을 뻔했네.
너무나 확신하듯이, 야 태영아 1번, 1번이야 1번.
예.
야 내 말 좀 믿어봐.
들으면 안 돼요. 본인으로 가야 돼요. 뭐라고요? 한잔 하래요.
에.
자, 뮤비 계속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요즘에 자주 내쉬는 한숨 It's sinking me down. 다 말해줘 전부. So sing my way, baby. Let me close you and feel the world move. Fly away, fly away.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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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네.
야, 아니 Blue 뮤비도 진짜 대단한데, 아니 뮤비가 다 흑백이에요?
제가
예.
흑백 뮤비 진짜 좋아해요. 네, 언젠간 한번 꼭 해보고 싶었던 거를 이번에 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거 이번에 되게 smoky하고 메이크업도 되게 자켓에 되게 뭔가 약간 진짜 좀 강렬하잖아요.
예. 네.
사실 이게 뭔가 사람들에 대해서 해석하는 것도 되게 다르실 것 같아요. 네, 뭔가 버림받은 듯한 기분도 들고 아니면 또 강아지를 잃어버려서 그거를 찾으러 나가는 그런 듯한 기분도 들고. <laughs> 그래서 맨 마지막에 강아지가 오는 거거든요.
<laughs> 아, 그치. 아, 오는 거야.
찾았다 드디어 하면서.
찾았다. <laughs>
근데 사실 이거 되게 좀 웃겨요.
왜요? 뭐 있어요?
원래는 시놉이 다른 거예요.
예. 아, 이게 아니에요.
네, 다른 식으로 제가 찍었는데 편집이 이렇게 나와서
예. 아, 원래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시놉이 그냥 뭐 계속 두드린다.
뭐였어요? 뭘 찾은 거야?
문 열어줄 때까지 두드려 본다.
예.
뭐 시계, 뭐 열쇠를 찾아본다.
왜 이렇게 안 열어준 거야? 예.
근데 열쇠를 들고 있는 경비원을 발견한다.
예.
근데 거기를 쫓아간다.
예.
뭐 이런 거예요. 그냥 왜 내 연락을 안 받아줘?
아,
라는 그런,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뭐 연인 사이에 싸움이 있고, 예, 마음을 문을 열어달라 뭐 이런 건데 이 사람이 문을 안 열어주니까 제가 그 경비실에 있는 열쇠를 보고 너한테 있구나, 뭘 탔거니 하고 이 사람한테 가는 건데, 근데 뮤비 나오고 나서 깜짝 놀랐던 게 탄이가 잃어버린 탄이가,
경비원 아저씨한테. 아, 연인 사이에 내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 아, 네. 아, 예. 갑자기. <laughs> 그렇게 애타게, 후진도 해가면서.
근데 제 친구 지민이가 이걸 보고 너무 웃겼던 게, 야, 탄이 찾아준 사람이 여기 이거 당신네 강아지냐라고 물어보는 게 예의가 아니냐.
예. 예.
그냥 땅바닥에 그냥 놔두고 자기 갈 길 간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아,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렇게 디테일하게?
네, 네. 그게 너무 웃겼대요.
지민 씨도.
자기는 집중이 안 됐대요.
아, 이 뮤직비디오 보고 웃겼대요?
네, 그냥 왜 강아지를 찾았으면은 그냥 이렇게 뭐 강아지 혹시 찾으십니까?
야, 보통 친구가 아니네. 예.
하면서 강아지 여기 돌아다니다가 제가 발견했습니다.
예. 혼자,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놔두고 갔다는 거예요.
보내세. <laughs>
사실 저 놔둔 사람이 저희 스텝이거든요.
아, 바로 옆에 있었네.
저 때가 비가 엄청 오늘 때라서 탄이가 최대한 비를 안 맞게끔 하려고 빨리 이렇게 해서 놔두고 가는 씬인데 그걸 그대로 써버린 거예요.
빨리, 아. 이야, 해석이 진짜 재밌게 됐네요.
네, 근데 지금 뮤비는 되게 뭔가 영화 같았어요.
영화 같아.
단편 영화 같았어요.
네. 아니, 팬분들 반응도 약간 좀 색달랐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제가 말한 게 팬분들의 반응 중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꼬집어서, 예, 가져온 것들이에요.
꼬집어서. 네. 아, 그 팬분들도 진짜 너무 좋아하실 거고, 이런 해석들은 사실 처음 들어보는 거죠. 이 디테일한 해석들.
아니요, 다 트위터 가면은 막 다 나오던데. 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 저도 블루 뮤비 집에 가서 또 한 번 더 그 느낌으로 해서 봐야겠어요.
예, 예.
경비원을 찾는 느낌과 이제 문두등 그 감성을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